이 자세한 건 더 안 물어볼 테니까 다른 사람들 다 알고 지내 연구소끼리 돌려놓으세요. 아셨죠?
짜증. 아니, 하필이면 쟤 저걸 갖고 있냐, 어떡해. 하지마. 똥. 저거 진짜 짜증. 죽였고요. 왜 죽었대, 쟤? 네. 쟤 왜 죽었대? 아. 근데 어떻게 올라가냐, 쟤? 저렇게? 어떻게 올라가냐? 야, 쟤 왜 어떻게 날아? 뒤에다. 아, 쟤 진짜나? 너 나갈 거야. 내가 또 잃을 것 같아.
제 명성이 아니에요?
몇 개 뺏길까? 팀 대결 갈래요. 김혜선 갈 거고요. 맞다! 맞다. 편집에서도 말 나갈 거예요? 나? 빼라빼랑 탕탕. 이거 보니까 상대팀이 이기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냥 들어온 거고요. 이거는 어차피 막 움직여도 상관없어요. 저 죽을 것 같으니까 자살하고요. 전 그게 특기입니다. 어? 상대입니다. 아깝니다. 야, 너, 가면, 오케이. 개이득이고요. 저기 화염병만 잘 날리면 될 것 같은데. 아, 못 날렸어요, 별로. 저기서 저 썼고요. 네, 제가 먼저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또또또또또. 블리자드만 잘 쓰면 되는데. 아, 진짜 아깝다. 아, 저게 블리자드가 엄청 좋아. 개 좋아.
네. 괜히 저 죽이려다가 님이 죽었죠? 잠시만요. 잠깐만, 제가 보니까. 뭐냐? 저 검은 뭐냐? 누구야, 누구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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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, 차라리! 죽어! 오케이. 뻥, 뻥. 아, 나 누구냐고. 아, 너 거기 언제 있었냐? 진짜. 진짜 아까워. 똥통통통. 아, 일단은 패배는 했고요. 괜찮습니다. 제가 누굽니까? 규태. 이것은 당연히 다시 반사해서 돌려주죠. 자, 저희가 불리한 건 맞습니다. 왜냐하면 이거는 3대 4기 때문에 불리합니다. 맞아요. 불리해요. 하지만 저희가 잘만 한다면, 저희 팀이 대박만 한다면, 제가 언제 저리로 올라갔죠? 통. 아, 네, 죽었어요. 나 숨어야 돼. 아, 나 숨어야 돼. 일단 숨고요. 저희 팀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이쪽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. 그래도 뭐 한번 제대로 해볼게요. 자, 시그널 건조 했고요. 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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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. 응? 저거 왜 실드했대? 저거 왜 했어? 어차피 사라지고. 맞아, 이거 되게 아파. 얘 광역 피해가 엄청 크거든요? 나 쏘지 마. 아. 아.
아, 진짜. 아, 진짜 위험해. 으아! 하지만 우리가 이겨가고 있어. 이렇게 잘만 활용한다면 저희가 이길 가능성은 높습니다. 자, 리얼닭이 아니에요. 저희 회사 이름은 리얼닭이 아니야. 근데 너부터 죽어. 너부터 일단 너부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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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저 죽이려다가 자신이 죽어서 천벌 받았고요. 제가 저렇게 안 죽는다는 건 폭발이 있어야 하는 거. 퐁. 아. 아야. 언제 연로 왔대? 자, 죽었고, 너도 일단 피 달고, 너도 피 달고, 서서히 달아서, 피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. 그리고, 괜찮습니다. 보셨죠? 괜찮다. 여기 있었는데? 없나? 있네. 자, 제가 왜 자꾸 죽었는지 아시죠? 아시는 분 천재. 자, 네, 저희 닭이 죽여줬어요. 왜? 탕, 탕.
규태는 엄마가 책 읽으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
읽었어요.
몇 장 읽었다고 얘기하세요?
내장.
네 장 책 읽었다고 지금 얘기하고 싶어?
내장이 몇 개인지 모르시잖아요.
자, 그럼.
자, 일단은 얻었어요.
북클럽하고 다 바로독해랑 다 한 거지? 북클럽 몇 일차까지?
국어 수학은 3일차, 사회과학 또 영어 또 한자는 4일차 해놨어요. 아, 이거는 저희가 조금, 저희가 조금 유리한 싸움이 되겠네요. 다리 공격, 다리샷. 발도 되게 아프거든요. 다리샷 하면 꽤 아프거든요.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저기다가 블리자드, 저기, 저 어떻게 나냐? 뭐냐, 저.
자, 이상하고요. 자, 먼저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아? 네. 불소총? 쟤 근데 스킨이 저렇게 생겼었냐? 원래 흰색 아니었냐, 얼굴? 아, 근데 쟤네가 조금 더 유리하게 나아가고 있어요. 진짜 짜증나네? <laughs> 잘 쐈고요. 게이득이었고, 아, 게이득 아닌데. 아, 죽였다. 아, 이게 왜 이렇게 좋은 것만 있냐? 야, 왜 이래. 안녕? 바이바이. 아, 뭐야. 나 죽어. 안 돼, 충격 저격수소총 계속 온데. 아, 진짜, 저걸 왜 쏴가지고. 악마! 아, 저 적이야. 적이야. 저 악마가 적이라고, 적. 아, 오지마. 오지마, 오지마. 자, 오지 마세요. 바이바이, 굿바이요. 탕! 안녕하세요. 오, 얘 뭐야? 네, 헷. 아, 여러분들, 여기서 끝낼게요. 아, 복수할 거야!